요즘에 뭐 때문인지는 모르겠는데 어그로 영상이 너무 많습니다. 학점은행제 절대 하지 말라는 어그로 영상이 너무 많아요. 근데 들어가 보면 전부 다 학점은행제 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그로를 끌지 않고 학점은행제를 하라고 말씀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조하멘토입니다. 오늘은 이제 학점은행제를 어떤 분들이 시작을 해야 하냐, 물론 이제 모든 분들이 고등학교 이상 졸업 학력만 가지고 있으면 시작을 하는 건 맞지만 가장 활용도가 높고 효과적인 과정을 할 수 있는 분들이 학점은행제를 하는 게 정말 맞겠죠. 그렇기 때문에 어떤 분들이 학점은행제를 꼭 해야 하는지, 활용하셔야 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 뭐 때문인지는 모르겠는데 어그로 영상이 너무 많습니다. 학점은행제 절대 하지 말라는 어그로 영상이 너무 많아요. 근데 들어가 보면 전부 다 학점은행제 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그로를 끌지 않고 학점은행제를 하라고 말씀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학점은행제는 국내 고등학교 이상 졸업 학력만 가지고 있다면 누구든지 하실 수가 있습니다. 뭐 자신이 어떤 목표가 있기 때문에 당연히 학점은행제를 시작하신 건데요. 이 중에서 가장 효과를 볼 수 있고 가장 적합한 분들은 바로 이 학점은행제를 중간 단계로 활용하시는 분들입니다. 뭐 예를 들면 편입학, 그리고 교육대학원 진학, 그리고 뭐 대졸자 전형, 그리고 직장인분들 같은 경우는 인사고과 반영을 위해서 학위 연계 과정 등 이러한 것들을 원하시는 분들이 가장 합리적이고 효과적인 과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뭐 이것 외적으로도 뭐 사회복지사나 보육교사 자격증을 취득하는 데 있어서도 대학교를 가지 못하고 혹은 대학교를 가는 것보다 학점은행제를 활용하시는 게 더욱 빠르기 때문에 활용하실 수는 있지만, 이러한 분들을 제외하고 단순하게 나는 학점은행제로 전문학사 학위, 일반학사 학위를 취득해서 학력 조건만 인정을 받겠다, 아무 이유 없이 자격증 취득도 아니고 뭐 응시 자격을 갖추는 것도 아니고 교육대학원, 대졸자전형, 편입학 준비 이런 것들이 아니고 그냥 말 그대로 단순히 학력 조건만 인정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추천을 드리고 싶지는 않습니다. 솔직히 이 학위를 따기 위해서는 이제 뭐 학점은행제를 활용하는 방법, 그리고 사이버대, 그리고 방통대, 그리고 일반 정규 대학교가 있죠. 이 네 가지를 상대적으로 비교해 봤을 때 학점은행제 학위는 제일 밑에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차라리 학위만을 원한다라고 하면 방통대나 사이버대나 대학교에 진학을 하시는 게 훨씬 좋고요. 이마저도 활용할 수 있는 방법으로는 학점은행제를 통해서 편입학이 당연히 존재하겠죠.
이러한 분들이 왜 가장 효과적이냐? 일단 연령 제한이 없죠. 그리고 대학교와 달리 기간 단축이 가능합니다. 또 비용이 가장 저렴하죠. 그리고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조력자, 즉 멘토나 플래너가 존재한다는 사실입니다.
와우.
학점은행제 과정을 시작하시는 분들이 가장 많이 물어보고 필수로 물어보는 조건이 바로 얼마만큼 걸리나요? 언제까지 할 수 있나요? 더 빠르게는 안 되나요? 이런 것들을 물어봅니다. 결국에는 어떠한 내 최종 목표가 있기 때문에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가장 빨리, 보다 쉽게 하고자 하기 때문인데요. 그렇기 위해서 그 목표점에 도달하기 위해 가장 쉽고 빠른 거는 학점은행제로 나와 있는 게 명확합니다. 이거는 사실 부정할 수가 없어요. 이러한 부분들을 충족시켜 줄 수 있는 것들이 바로 학점은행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학점은행제가 최종 목표가 되는 게 아니라 더 나아가서 대기업 취업이든 공기업 취업이든 간호학과, 물리치료학과, 뭐 사 년제 편입이든 일반 편입, 학사 편입, 아니면 뭐 전문상담교사, 교육대학원을 들어가든 어떤 부분이든 간에 내 최종 목표를 잡으시고 거기에 있어서 확실한 진로가 정해져 있다라고 하면 그거를 어떻게 가장 빨리 이뤄낼 수 있는지, 그러면 그 과정에 대한 방법은 무엇이 있는지 알아보실 때 학점은행제를 한번 비교해 보고 상대적으로 놓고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른 과정들보다 확실히 빠르고 명확하게 쉬운 게 맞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조금 주저리 주저리 많이 늘어놓긴 했는데요. 결론적으로 한마디로 말씀을 드리면 중간 단계로 학점은행제를 활용하여 최종 목표에 도달하려고 하는 분들이 학점은행제에 가장 적합하다. 이렇게 정리를 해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모두 안녕!